이 쉬운 문제 10개 가지고 자기 만족하는 것보다 대표적으로 뭐 이런 거잖아. 뭐 be, PP 사이에 빈칸 뚫려서 부사, 명사 앞에 빈칸인데 형용사, 뭐 이런 것보다는 좀 어려운 걸로 자꾸 생각할 포인트가 많아야지 실력이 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갑니다. 1번에서 일단 이거는 무조건 이거예요. 시야적으로는 제가 이 오답 보고 나서 진짜 이상하겠다. 아니, 이게 더 높다고? 왜냐면 투표를 지금 3,000명이 했는데 생각이 많아져서 풀이 열심히 준비했다. 잘 봐봐. be동사가 보이고 일단 이미 보기에 형용사 결이 4개 나온 상태에서 우리가 같이 시선일치를 이런 부분이까지는 잘 돼. 왜? be동사 뒷자리에 이미 뭐가 있기 때문에, to가 있기 때문에 말하면 입 아프잖아. 지금은 to 부정사로 볼 수는 없단 말이야. 왜? 빈칸 뒤에 이미 뭐가 와 있기 때문에, 명사가 왔기 때문에 전치사 to와 짝꿍이 될 만한 타깃점을 형성을 합니다. 근데 선생님 저는 알아요 하면서 이게 떠오르고요. 선생님 저는 알아요 하면서 이게 떠올라요. 저는 일단 이 두 개 싸움이 들어갔으면 좋겠거든? 근데 아까 오답률을 봤지만 이게 많아. 놀랍게도. 근데 D를 찍은 사람을 뭐라 할 수가 없어. 왜냐면 해석하면 맞아 보여. impose가 뭐냐면 뭔가 부과하다잖아. 어떻게 하면 되는데 뭐뭐에게 부과하다라고 했나 봐. 내가 다시 설명할게. 일단 웬만하면 짝꿍 맞추기 해야 됩니다. 우리 교재 안 펼게. 오늘은 이거 내 교재 44페이지에 둘 다 자세하게 한 거 돼 있을 거거든. 꼭 집에 가서 마무리 하시고요. 일단 해석 감아야 된다. 나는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이거 C번은 왜 안 되는데? 맞지? 전치사 for가 와야 되기 때문에 아닌 거 맞지? 일단 C는 말도 안 된다. 잠깐 놔둘게. 해석을 했습니다. 어떻게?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다 지운 상태에서 소위 말해 여러분들 이게 뭔데? 우리 통화를 교환하는 거잖아, 맞지? 통화를 교환하는 거 어디서? 해외 ATM기에서 수행된 이런 우리 보통 있잖아. 해외 나갈 때 달러 바꾸는 거 그거 말하는 거 맞나? 쉽게 말하면. 그것들이 어떻다? Service charge 2%에서 2%까지 service charge에 자격이 있나? 어제까지. 뭔데? 부과 대상이라고. 그러니까 소위 말해 해외에서 이렇게 달러를 바꾸면은 돈을 바꾸면은 service charge의 대상이다라는 거지. Service charge를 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 괜찮아요? 여기서 봐봐. 이거 한 사람 왜 막연하게 하는 줄 아나? 뭔가 service charge가 부과된다 막 하는 거야. 왜? To 뒤에 service charge가 나와 있는데 내가 엄밀히 한번 바꿔볼까? 주어가 만약에 service charge 쓰면은 그나마 가능성이 있어. 왜? Service charge will be imposed to 예를 들어 customers 이런 거 가능하잖아. 더 나아가서 있잖아. 이걸 이렇게 보는 거 너무 좋거든. 내가 하나 줘볼게. 뭐뭐에게 부과되다 할 때는 on이다.
근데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외우고 살았을 가능성이 매우 약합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냐면요. 봐봐. 기본적으로 뭔가를 누군가에게 부과하다 할 때 A on B거든. 그래서 얘를 만약에 수동태로 만들어 보자. 얘가 앞에 오고 얘가 뭘로 바뀌는데? be PP로 바뀌지. 그리고 뒤에 그대로 툭 떨어지잖아. 그래서 imposed는 항상 있잖아. be imposed on 구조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답은요. 제가 B번에 be subject to는 레전드잖아. 제 교재에서 한 세 번 정답되지 않았어요? 맞춰야 된다 우리는. 이거고요. 이거는 실제로 7월 27일 날의 기출 문제였습니다. 시험장에서 그대로 땄고요. 제가 이 문제를 어떻게 만듭니까? be동사가 보이고요. 보기에 PP가 4개 왔네? 제가 이거를요. be동사 뒤에 빈칸 뚫어놓고 PP가 4개 나오는 문제라고 하죠. 뭐 안 나오면 토익 강사 때려칠게 맨날 이러자. 한 회차에 한 문제 고정이다. 뭐와의 관계를 보자고 제가 이미 강의했습니까? 이 두 개. 첫 번째. 맨날 이야기한다 맞지? 소위 말해 가장 쉽게 만들어 볼게 거잖아. Be satisfied는 뒤에 어떤 전치사랑 짝꿍인데 with 이제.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우리가 알만한 전치사의 짝꿍이 왔다면 쉽게 맞히면 돼. 두 번째는 뭐? 주어와의 관계를 정말 유의미하게 보라 하지. 봐봐. 이거를 누가 막연하게 그냥 유튜브에서 지나가다 알고리즘에 걸려서 보고 있으면 이럴 수 있다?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나 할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이거 훈련할 때 진짜 유의미하게 보고 있냐고. 근데 이 말을 지금 느끼면서도 제대로 못 느꼈다? 그러면 이 주어의 관계를 제가 진하게 봤나? 내가 이게 왜 기억나냐면 이 회차에서 102번 문제였거든? 102번 문제라 함이 뭔 줄 아나? LC direction 하고 있을 때 눈으로 빡, 빡, 빡 갈겨야 되지. 근데 빡 못 갈기는 문제 중에 하나 있어요. 실제로. 살짝 브레이크 걸렸었어요. 저는 이 정도 관점에서 풀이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어와의 관계를 진하게 보라가 뭐냐면 지금 be PP의 수동태가 왜 걸렸는데? 즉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뭐가 앞에 가서 목적어가 앞에 가서 동사가 be PP로 바뀐 거지. 그럼 이걸 다시 반대로 봤을 때 동사와 목적 관계를 잘 봐봐. 이 네 개를 똑같이 띄워볼게. 프레젠테이션이 부정확하게 어떻게 됐다라는 거는 프레젠테이션을 bring 할 수 있나? 리스트 잠깐만 놔둘게. 프레젠테이션을 teach 할 수 있나? teach 뒤에는 주로 사람이 와야 된다. 왜? 가르쳐야 되니까. 가이드 할 수 있나 프레젠테이션을? 될 것 같지? 가이드 하려면은 어떤 투어에 온 사람들이나 투어 상품 같은 거를 가이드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않아요? 더 나아가서요. 제가 이걸 이야기하거든요. 이게 너무 강력합니다. 왜? 이 컨퍼런스 프로그램에 이 발표가 부정확하게 표시가 돼야 되잖아. 목록화 작업이 되어 있다는 거야. 잘못 표시되어 있다는 거겠죠. 정답이 실제로 뭐였다? listed였습니다. 이 두 가지 관점이 동시에 와서 맞춰야 된다. 막연하게 해석하면 틀리기 딱 좋습니다. 훈련하기 좋아요. 실제 기출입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이것도 실제 기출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요. 감정 그대로 한번 보고 날게. 명사 자리가 확정이 났었어. 내가 그대로 기억나는 게 얘와 얘가 연속으로 빵 나오더라고. 해석을 하면은 어떤 기사가 여러 개의 어떤 건축가들을 소개하는 맥락이었거든. 그리고 갑자기 빈칸이 뚫리고 그들의 빈칸이었어. 근데 아직도 기억난다. 단서가 없었어. 그들의 뭘 말하는지가 이랬다. 맥락상은 뭘 말하는 거야 하다가 갑자기 뭔가 하나 보이는 게 뭐냐면 저는 이게 보였어요. 제 교재 한 번만 펼게요, 여러분들. 제 교재 몇 페이지냐면요. 71페이지 펼게요. 71페이지에 명사 플러스 전치사라고 보이는 거 맞아요? 제가 잠깐만 언급할게요. 얘는요. 단독으로 사용되기보다는 주로 뭐랑 사용된다? 전치사 over이랑 사용돼요. 그래서 뭐뭐보다 우위라는 뜻이거든요. 이거랑 동의어가 뭐라고 나와 있어요? edge도 뭐뭐보다 우위라고 나와 있는 거 맞아요. 우리가 보통 edge를 뭔가 모서리로 알고 있는데 뭐뭐보다 우위라는 뜻으로 사용되잖아. 그래서 이제서야 다시 보이는 포인트가 뭔지 아나? 아, 출제자가 나에게 이거는 줬구나. 근데 똑같은 이 페이지에 이거 아니잖아. 내 교재에 다 있어 이런 거 아니잖아. 이 71페이지에 advantage도 있고요. 뭐도 있습니까? 위에 올라가면은 solution도 있죠. 주로 solution은 어떤 전치사랑 함께 사용된다? to랑 사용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to를 보고 그나마 받아 먹을 수가 있었다. 저는 여전히 이럽니다. 이런 있잖아. 디자인의 어려움에 관한 해결책 맥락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다만 이 to 하나에 기대서 이거에 대해서 뭔가 이 사람들이 해결책을 보여주는 기사인가 하면서 맞췄던 기억이 납니다. 왜? 기출 복원 그대로니까. 나머지는 어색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이 말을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우리가 전치사를 어느 정도로 인지를 하냐면 첫 번째, 일형식 자동사와 전치사 자체를 많이 인지합니다. deal with, participate in 같은 거 맞죠? 그 다음에 수동태와 전치사 관계를 인지합니다. 방금 됐지만 be satisfied with 같은 거 맞지? 그리고 형용사도 전치사와 인지합니다. 방금도 풀었지만 be 방금 안 했던 것 같네. be eligible for 같은 거. 이제는 이것까지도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 제 교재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 거 모두 탈탈 털어가지고 암기를 좀 해주세요. 넘어갑니다. 정답은요, C고요. 이것도 7월 27일입니다. 이 특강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어려운 게 아니라 기출 베이스 깔고 그 회차에서 가장 어려웠던 거.
이게 사실 되게 쉬운 포인트니거든. 그러니까 시험장에 안 들어간 사람이라면 이럴 수 있어. 아니, 이번에 고난도에 나올 문제 정도는 아닌데 왜? 하다못해 보기에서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이게 땡기는 사람이 있거든. 정상일 수도 있다. 왜? 뭔가 선호되는이잖아. 뒤에 명사를 봤는데 marketing tools가 나왔거든. 근데 이 문제를 만약에 문제 패턴으로 구현하자면 이걸 거야. 명사 앞에 빈칸이 와서 보기에 ing와 ed가 동시에 있어서, 즉 명사 앞 분사 문제거든. 제가 보통 어떻게 하죠? 명사가 이렇게 수식을 받는 경우에 특히나 앞에 ing나 ed가 있어. 거꾸로 돌아가자고 하는 거 기억납니까? 마치 수식을 받는 명사가 주어이고 나를 수식해주는 분사가 동사인 것처럼 거꾸로 돌아가서 그 관계를 뭐라고 하잖아. 마케팅 tool은 선호하나 선호되나? 당연히 선호되겠지. 뒤에 어떤 명사가 오든 상관없다. 왠지 아나? 어떤 명사가 선호하겠나 선호되겠나? 선호되는이다. 그래서 preferred 자체가 이미 어떻게 됐다? 굳어졌습니다. 여러분, 제 교재에 만약에 페이지를 하나 또 펴자면요. 62페이지 한 펴세요. 우리 교재 62페이지에 빈출 분사 표현 나와 있는 거 맞아요? 그래서 우측에 preferred 같은 거 나와 있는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건 이미 눈에 담겨야 돼. 괜찮죠? 근데 여기서 한끝 내가 고난도 문제로 집어넣게 된 어떤 하나의 포인트. 실제 시험장에서 companies의 소유격이 먹혔어. 그러다 보면 얘가 만약에 없었어. 내가 하나 바꿔볼게. 얘가 없었다면 거의 다 맞히는 문제일 거야. 근데 companies가 딱 물리는 순간 이렇게 된 거야. 앞에서부터 해석할 거 아니야. 회사가 선호하는 이렇게 되는 거야, 뭔가. 앞에서부터 해석하다 보니까 회사가 선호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ing 느낌이 좀 나는 거야. 근데 그냥 소유격일 뿐이다. 회사의 따로 별개로 봐야 된다, 뒤에는. 연결하면 안 된다. 그래서 아까 전에 풀이대로 그대로 그냥 preferred 하면서 C번으로 마무리 쳐야 됩니다. 535번이고요. 이거는요, 제가 조금 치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앞만 봐도 내가 오늘 낸 문제 중에 가장 치사하다. 근데 기출이라서 또 낼 수밖에 없다. 첫 번째, 선생님 제가 보기를 봤을 때 이 문제 같았어요. 진짜 너무 잘하고 있다. 특히나 나아가서 혹시 이거 하나, 이 두 개 뜻 똑같은 거 알고 있나? 빨리 가자. Another는 뒤에 뭐 받는다? 가산단수. Other는 뭐 받는다? 이거 이거. 괜찮아요? 혹시나 선생님 이 두 개는 왜 그냥 제끼세요? C번에 others는 some. 이쪽에 others. 불특정 다수를 나타내는 대명사다, others는. 근데 엄밀히 말하면 the other도 우리가 배운 아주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는 부정대명사라고 해서 혹시 이거 기억나나? 저기에 누가 자습하고 있는데 자습 한 명 하고 있으면은 one. 자습 두 명 하고 있어. 한 명이 뭔데? one이제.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건데? 마지막 남은 한 사람이 되지. The other이 첫 번째 특징이 뭔데? 마지막 남은 하나를 나타내는 대명사란 말이야. 근데 대명사로 봐도 좋은데 사실 형용사로 사용되기도 하거든. 근데 꼭 기억하자. 형용사일 때조차 어떤 포인트가 필요하게?
마지막 남은 하나라는 포인트가 꼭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사실상 정답이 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저는 토익 강사 경력에서 the other이 형용사로 정답이 된 거는 한 번도 못 봤어요. 문법적으로 정답이 되는 걸 알지만 거의 언급하지 않으면서 수업하는 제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A와 D 타깃 잡아놓고 어떤 시겁하는 포인트게 시험장 갔는데 이게 뭔지를 몰라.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Negligence. 혹시 뜻 아는 사람? 이게 파생된 게 뭐냐면 혹시 neglect 하나, neglect. 무슨 뜻이에요? 무시하고 간과하고 뭐 이런 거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파생된 거기 때문에 이 뜻을 알고 나아가서 얘는 유명한 불가산 명사예요. 몰랐던 사람 추가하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 한번 해볼까요? 제 교재에 24페이지 펴세요. 여러분들, 제 빈출 불가산 명사에 negligence는 아주 유명한 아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타이트하게 암기한 우리들은 그냥 이래야 돼. 치사한 문제가 아니야. 어떤 문제인지 아나 오히려? 감사합니다. 저는 맞출게요. 왜? 한 번 나오는 게 아니라 빈출로 따로 빼놓기 때문에 나의 최대한 감각을 끌어내볼게. 이거 시험장 가면 가산이라면 A고 불가산이라면 이거지. 고객과 함께 사용된 복합 명사거든. 어떤 느낌이 나는 사람이 감각 형성이 진짜 좋냐면 이 뭔가 고객의 어떤 행동 느낌이 나. 고객이 어떤 이 행동을 하는 느낌이 나거든. 보통 행위나 행동하는 거는 셀 수 있나 못 세나? 못 세지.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 보고요. 이 정도 감각을 끌어내서 아, 고객이 무언가를 하는 어떤 명사 같은데 하면서 불가산에 베팅하는 게 맞아요. 자, 잘 봐봐. 굉장히 위험한 이야기다. 모르는 명사일 때는 가산에 베팅해야 되나 불가산에 베팅해야 되나? 가산에 베팅해야 되지. 근데 지금 좀 특이하게 고객과 같이 물린 상태에서 뭔가 낚시 포인트가 있을 것 같은데 느낌에서 불가산 방향 전환해서 D번으로 가야 될 것 같아. 536번입니다. 이 포인트 만나봐봐. 저랑 같이 오래 한 사람들이 알 수 있기 때문에 and 뒤에 빈칸이잖아. 제가 이거를 뭐라 부르냐면요. and 뒷빈칸 문제라고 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특이한 포인트가 뭐냐면 and 뒤에 빈칸이 뚫렸는데 보기 A, B, C를 통해서 보면서 딱 이래야 돼. 나왔구나, 드디어 접속부사 문제. 에이, 접속부사 문제가 나온 거야. 이미 A, B, C에서. 자, 접속부사를 내 빠르게 한 번만 건드릴게. 접속부사는 뭔데? 여러분, 지금 제가 칠판에 띄운 거 있죠? 소위 말해 깜빡깜빡 켜잖아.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거는 뭐라고? 접속사지. 근데 앞에 마침표를 빵 찍어놓고 이 문장을 분리시켰잖아. 그러면 이 두 문장은 지금 아예 연결이 안 된 상태잖아. 의미적인 연결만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게 바로 뭐다? 접속부사제. 접속부사는 주로 있잖아. 이렇게 마침표 뒤에 사용되면서 콤마가 오면서 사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는 것도 이해가 되세요? 접속 부사가 이런 상태에 사용되잖아. 파트 5에서는 정답이 될 수가 있나 없나 현실적으로. 원래라면 안 되지. 왜? 파트 5가 어떤 영역인데? 한 문장 안에서 마침표를 찍어놓고 빈칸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접속 부사가 정답이 되기가 어렵다니까. 그래서 이게 어디를 상징하는 문제다? 파트 6를 상징하는 문제 유형이잖아. 근데 파트 5에서 정답이 되는 예외 두 가지 우리 배웠다. 그게 첫 번째가 뭐다? 등위 접속사가 이미 두 문장을 연결했어. 그러니까 문장 연결을 and가 해줬기 때문에 의미적인 강화를 내주는 접속 부사가 올 수가 있고, 주로 이렇게 콤마가 접속 부사가 온다면 찍혀야 된다 당연히. 나 지금 콤마를 뺀 거다 지금. 그 다음에 세 번째, 세미콜론. 제가 보통 땀 표시라고 하죠. 이 세미콜론이 어떤 기능이 있다? 문장을 마무리하는 기능과 접속사의 기능을 동시에 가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접속 부사가 정답이 되는 역사는 이거밖에 없는데 파트 5에서는 불가능하지. 파트 5에서는 딱 이 두 가지에서 접속 부사가 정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필기하고 계셔서 5초 뒤에 멘트 할게요. 바로 해석했어요, 그냥. 혹시나 선생님, 접속 부사는 콤마가 무조건 와야 되잖아요. 필수인가요? 필수는 아니야. 필수는 아니야. 올 가능성이 더 높은데 안 오더라도 어색하진 않아요. 정도로 정리를 하세요. 어차피 이 세 개가 온 상태야. 해석 바로 감았다. 참석자들은 예상됩니다. 여기에 30분 일찍 도착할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으면 얘들은 어떻게 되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야. 입장되지 않을 거야. 느낌 나는 거 맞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의 정답이 뭡니까? Otherwise가 맞던가요? 근데 otherwise는요. 제가 구두로만 할게요. 시간 너무 길어질까 봐. 지금처럼 접속 부사일 때는 그렇지 않으면이야. 접속 부사일 때. 근데 일반 부사, 우리가 아는 원래 일반 부사일 때는 무슨 뜻이게? 다르게라는 뜻이야. 다르게. 주로 이런 포인트야. 다르게 언급되지 않는다면 이라는 포인트로 나올 거예요. 제가 고난도 특강에서 몇 번 했었거든요. 다르게라는 뜻으로도 나올 수가 있다 정도를 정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537번입니다. And 뒷빈칸 문제가 한 번 더 나왔어요. 근데 아까 앞 문제는 and 뒤지만 사실상 접속 부사 문제가 확정이 됐었고요. 이거는 and 뒷자리 빈칸인데 이러고 틀린 사람이 있어요. 왜냐면요. 제가 띄워볼게요. 오답률을 봤거든요. 오답률을 봤는데 D번을 찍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럼 제가 읽기로 어떤 포인트를 나는 보냐? 이 동사가 보이나 봐. 그럼 여기에 이걸 찍은 사람들의 마음은 뭐냐?
이걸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 주어고요, 동사고요, and가 왔죠. 동사 하나 더 와야 되잖아요. 앞에가 have pp 왔으니까 뒤에도 have pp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저 얘 찍을게요, 선생님. 앞에 has가 생략된 채로 pp만 온 상태 아닌가요? 할 수 있잖아. 이게 가장 어떤 합리적인 접근이라 본다. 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걸 찍었기 때문에. 자, 바로 갈게. 선생님, 문법적으로는 가능한 거 맞나요? 이 사람이 여기 갔고 여기 갔다. 지금 여러분들 이 문장 통해서 뭐가 보입니까? has pp가 and를 통해서 연결된 거 보이나? 당연히 괜찮다. 왜? has pp, has pp가 동시에 나왔으니까. 근데 이건 안 된다. 이걸 통해서 꼭 기억하자. have pp가 and로 연결될 때는 have pp가 깔끔하게 다 떨어져야 된다. have를 생략한 상태에서 pp만 나올 수가 없다. 가 정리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이 문제가 나왔을 때 동공지진 안 온다. 문제 계속 풀게. 갑자기 이 문제 난이도가 바닥을 찍는 포인트 하나만 건드릴게. 이제서야 보이네, now. 이제서야 보이네, 주어. 수일치해야지. 단수니까 동사에 뭐 붙이는데? S 붙이지. 이게 A 아니면 C잖아. 그 주어가 단수니까 S 붙여야지. 나아가서 now가 있으니까 현재 시제도 자연스럽네 하면서 A 찍으면 정답이야. 근데 이 작은 포인트상 이런 것도 있어. feature이 한국 사람들한테 좀 더 명사화되어 있어. 어떤 기능 이런 느낌으로. 당연히 동사 아니야. 맨날 나오잖아. 포함하다. 뭐 특징으로 삼다 이런 거 몰라도 된다. 안 나온다. 무언가를 포함하다라는 뜻으로 두루뭉술하게 기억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지금은요. 동사가 두 개 연결되고 있는 건 맞는데 뒤에 현재 시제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여기서는 현재 완료가 오고 and로 뒤에 현재 완료, 현재가 오더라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왜? 맥락만 맞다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538입니다. 살짝 공짜기가 난다. 여러분, 전 이러고 싶잖아요. 막 시리즈 마냥 저번에 내가 했는데 이러고 싶잖아. 근데 마침 지난 특강의 제일 마지막 문제가 530번 문제였거든. 그 당시가 하필 aim을 설명하고 있더라고. 사실은 이러고 싶어. aim? 마음 같아서는 이 보이지? 이거 빵 넘어가고 싶어. 잠깐만 돌아갈게. 선생님, 맨 앞에 ing가 보이는데요. 무슨 문제인가요? 갑자기 여기 콤마가 보이고 소위 말해 본주어 동사가 뒤에 살짝 보이면서 분사구문 문제긴 하지, 솔직히. 그러니까 분사구문 문제긴 한데 아무튼 간에 분사라도 뭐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는데? 동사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지. 그럼 얘가 동사일 때 성질을 봐주는 게 맞거든. 근데 자타가 다 돼요. 꼭 기억해라. 지난번에는 이걸로 나왔다. 첫 번째, aim은 자동사일 때 주로 at과 짝꿍이다. 뭐뭐를 겨냥하다, 뭐뭐를 목표로 하다야. aim 뒤에 at이 바로 와도 된다. 타동사일 때 aim, A at B야.
예를 들어 aim a gun at a target. Gun을 target에 겨누다 이런 느낌이겠죠. 지금 나오는 목표 포인트는 이거겠네. Aim이 타동사일 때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진다. 제 교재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에 아마 정리 잘 되어 있을 겁니다. Aim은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지기 때문에 사실상 보자마자 A 갈겼다. 나 이런 말 하고 싶다. 이거 고난도 특강에 나오면 안 된다. A번이 맞았어야 돼요. 혹시나 선생님 aim을 타동사로 보고 그냥 명사 같은 거 찍으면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동명사 찍으면 안 돼요 하면 안 돼. 왜? 동명사를 목적으로 갖는 애가 아니니까. 539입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할 건데 정말 집요하다. 이거는 8월 10일이다. 나 지금 언제 사러 가냐면, 언제 사러 가고 있냐면 이번 주에 또 시험 있지. 나 또 들어갈 거거든. 그럼 거기서 또 어려운 문제 빼겠지. 그럼 그 다음에 또 특강이 실리겠지. 그 당시에 이게 어떻게 미묘하게 어려웠냐면 이거였다. 이 라인이 보여. 여러분 제가 잠깐 돌아가는 것 같은데 우리 아까 전에 531번에서 또 이 문제 풀었지. 근데 to와 짝꿍이었기 때문에 결국에 뭐 찍었다? B 찍었잖아. 근데 반대로 아까 전에 이거 왜 정답 아니었는데 얘 짝꿍이 뭐였기 때문에? 4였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4가 나와줬네. 근데 얘를 그대로 갈기기에는 얘와 얘도 가능했어. 그래서 시험장에서 있잖아. 미친 말처럼 못 달리고 잠깐 브레이크 걸려서 해석을 촘촘하게 했던 걸로 기억나. 근데 그대로 땄다? 주어가 뭔지 모르는 상황이었어. 여러분, 이 paralegal을 아는 사람이 있었을까 싶어요. 저도 진짜 만점 수없이 인정하지만 이 단어가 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사실. 근데 모두가 공평해. 이 단어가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아, 나 이 단어 모르니까 틀렸네가 아니라 딱 집중해서 가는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tuition 여러분들 수업료 같은 거 맞아요? reimbursement는 뭐예요? 환급받는 거지. 여기서 이 느낌이 좀 났다? 아, 얘 뭔지 모르겠는데. 수업료를 환급받네? 첫 번째 감각. 첫 번째 진짜 감각. 뒤에가 혜택 느낌이 좀 났다. 지금 나랑 수업 안 하는 사람이야. 아, 그냥 결국 해석이구나 하겠지만 아니라니까. 이게 단서라니까. 내가 말하는 실제 기출에서 말하는 단서야. 혜택 느낌이 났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있잖아. 베팅해봐봐. 이거에 책임질 것 같나? 이거에 자격을 얻을 것 같나? 좀 더 끌리는 측면에서 자격일 가능성이 높아. 근데 이렇게 하는 순간 막 푸는 거고 뭐까지 보인다? 이게 나를 반겨주네. 고용하고 2년 후에 드디어 뭘 얻는 느낌이다? 와, 내가 2년 해먹으니까 네가 이제 내한테 휴가 하나 주네. 뭐 이런 느낌. 드디어 수업 양급을 해주네.
2년 해먹고 나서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자격을 얻어내는 느낌이 났다. 그래서 이 paralegal, 사후 분석상 제가 여러분들 아는 척하고 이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법률 보조원이라는 단어인데요. 해봤자 도움 못 받잖아. 왜? 시험장 가면 또 모르는 단어 나올 텐데. 그래서 모르는 상태에서 버텨야 된다. 근데 생각보다 D를 많이 찍었더라. 이거 아까 뭐랑 비슷한 줄 아나? 근데 이제 이게 한 번 걸렸으면 제대로 봐라. 아까 전에 impose도 되게 많이 찍었지. 3,000명인데 왜? 막연하게 뒤에 있는 명사를 끌고 와서 이러고 있잖아. 서비스비가, 서비스 어떤 charge가 요금이 부과될 거다 막 하고 있잖아. 그는 service charge가 주어 있어야 되잖아. 잘 봐봐, 이것도. 이거면 가능해. Tuition reimbursement is available. 그럼 가능해. For students. 가능하단 말이야. 해석을 막 하고 있다. 구조를 제대로 봐야죠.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용 가능하다. 이 환불을 위해서 어색해야 돼요. 느낌상. 넘어갈게요. 시간 많이 썼다. B번 찍어주고요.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얘는 전치사 for를 가지기도 하지만 뒤에 뭘 가지기도 하는데 다음번에 나올 것 같아서 to부정사를 가지기도 한다. 그리고 아까 전에 있잖아. be entitled to 했지. 그때 to도 전치사 to도 가능하지만 뭐도 가능하다? to 부정사도 가능한 거 알고 있지? 아니, 또 나올까 봐 지금 멘트 치는 거야. 또 나왔는데 아, 이것까지는 배웠는데 이것까지는 못 배웠으면 억울하니까. 우리 교재에 다 나와 있다. 540번입니다. 일단 이까지도 8월 10일이다. 선생님, 어떤 포인트가 생각나시나요? 저는 이게 생각나요. 뭔가 부분 대명사 느낌이 났어요. 제가 보기 각색이 없거든요. 똑같은 거 4개 땄거든요. 그냥 뭔가 전체 중에 부분을 나타내는 것 같았어. 아마 수업 같이 들은 사람들 냄새 났을 거야. 보기에서 이미 알려줬잖아. 그래서 오히려 여기서 갑자기 살짝 움찔하게 된다? 역시나 전체 중에서 부분을 나타내는데 전체가 원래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생략될 수도 있죠. 근데 이번엔 전체가 그대로 나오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식당들 중에 몇 개구나 하면서 내려왔다. 그리고 사람이 있잖아. 시야가 진짜 웃기다. to가 바로 보이면 너무 좋을 텐데 식당에 꽂히다 보니까 이러게 돼. 식당 중에서 대부분인가? 식당 중에서 몇 개인가? 하면서 다 되는데 하다가 뭐야? 다시 꼼꼼히 보는데 갑자기 to가 보여. 끝났다. to라는 단서가 나왔기 때문에 부분 대명사에서는 뭐 아니면 뭘 가능성이 매우 높다. Either 혹은 neither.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지금은요. To 없다면 제가 이러거든요. 정답이야 당연히 either로 귀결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식당 중에서 어떤 것이든 예약할 수 있다 이런 거기 때문에 to였다. 근데 만약에 이 문제가 봐봐. 칠판 to를 뺐어. to를 빼면 이 문제 어떻게 되는데? 반대로 either 빼고 정답이 될 수가 있다. 이해되나? 문제 못 푼다고. 근데 엄밀히 말하면 another는 진짜 논란되거든. 얘 자체가 부분 대명사적인 성질은 되게 약해. 이 전체 중에서 another이라고 말하진 않아. another 자체는 주로 있잖아. 부정 대명사 중에 막연한 어떤 대상 하나를 말한단 말이야. One, another, the other 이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만약에 문법적으로만 보자면 another도 올 수는 있어요. 왜? 이 식당 중에서 다른 어떤 하나를 말할 수는 있어요.